안녕하십니까. 주식천재 백사장입니다. 자, 오늘 또 종목 하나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종목 레이저옵텍. 자, 레이저옵텍, 레이저 보시면, 자, 어저께 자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떨어졌죠. 자, 여기서 어, 지금 보시면 십일선 보이시죠? 조금 더 떨어지면 십일선 지지 나오면서 갈 것 같아요. 자, 이십일선까지는 안 갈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 모아 가십시오. 조금 더 떨어지면, 자, 월요일날 좀 모아 가십시오. 가셔서 이십 퍼센트짜리 급등 하나 보시기 바랍니다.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짜리 아시겠죠? 뭐라고 이름이요? 레이저옵텍. 자, 레이저옵텍 프로그램입니다. 이런 거. 자, 빨간색 다 사기죠. 자, 아침에 좀 들어왔고요. 레이저옵텍. 자, 또 어제 제가 엑스게이트 드렸죠. 엑스게이트 드렸습니다. 엑스게이트 갈 것 같아요. 자, 레이저 옵텍과 어제 드린 엑스게이트. 이름이 특이하죠? 둘 다 신세대입니다. 신세대 레이저옵텍. 자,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. 요 두 종목이요. 이십오 년도, 이십오 년도 주도할 종목이 될 수도 있다. 있다. 아시겠죠? 엑스게이트. 자, 레이저옵텍. 자, 방송에서 최초, 최초입니다. 한 삼 개월은 가지 않을까. 자, 최초 공개입니다. 레이저 옵텍과 엑스게이트.